닭꼬치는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인데 진짜 제가 생각하는 닭꼬치 맞아요?
고소.
막 여러 가지 꼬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도전해볼게요. 이게 뭐야? 이게 닭꼬치인가? 진짜 닭꼬치 너무 맛있는데? 뭔가 한국에서 파는 맛이야. 학교 끝나고 앞에서 닭꼬치 팔잖아. 그냥 진짜 일반 닭꼬치 맛이 났어요. 되게 걱정했었는데 한번 먹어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냥 진짜 닭꼬치야. 너무 맛있는데요?
저 염소꼬치 먹을게요.
염소는 어때?
염소는 대만족. 아니, 염소고기 한번 먹어봐. 원래 형이 닭고기 아닌 고기는 잘 안 먹어요.
한번 도전해볼게요. 같이 먹어볼까? PT를 많이 받았네.
응?
내가 운동하는 모습이 스쳐 지나갔어. 기구들 염소가 많이 운동했구나. 개인적으로 닭꼬치가 더 맛있습니다.